어떤 일이었었냐면은 골절 진단비로 한 사천만 원 나갔어요. 골절로 인해서. 골절로 인해서 보험금 사천만 원 받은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제가. 이게 실제로 가능한 얘기예요. 이분이 그 보험을 저한테 이제 가입을 해놓으셨던 분이세요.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이제 좀 밤늦게까지 한잔 하시고 약주를 좀 과-, 많이 드셔서 이제 조금 올라가는데 힘들었지만 어쨌든 비틀대면서 올라갔는데 계단에서 하마터면 하필이면 계단에서 굴러 떨어 넘어지신 거예요. 발을 헛디뎌가지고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서 넘어졌는데 그 순간에 술이 확 깨더래요. 왜냐, 너무 아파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니까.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혀는 꼬여있죠. 정신은 들었지만 혀는 꼬여있죠. 근데 그 와중에 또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본인이 직접 전화를 해서 <laughs> 여기 어디에 몇 층의 계단인데 제가 지금 쓰러져 있으니 저 좀 구해주세요라고 하고 한 거예요. 그래서 다음날 이제 당연히 이제 구급차가 일일구가 와가지고서는 상태 보고선 이건 야 이거 심각하다 하고선 갔죠. 병원을 갔습니다. 병원을 가서 응급실에 갔는데 어디가 아프냐 그랬더만은 허리가 너무 아프고 다리를 못 움직이겠다 그러는 거예요. 와 이거 큰일 난다 싶어가지고 검사를 해보니 바로 이제 응급실에서 바로 이제 그 바로 쭉쭉쭉 뭐 엠알아이 촬영도 하고 엑스레이도 찍고 다 했는데 사 번, 오 번 요추가 부러진 거예요. <laughs> 허리가 부러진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진짜 완전히 똑 부러진 건 아니고 금이 쫙 갔는데 한 사 번, 사 번 요추뼈는 반 정도가 이제 떨어져 나왔고 오 번 요추뼈는 사분의 일이 이렇게 쫙 좀 떨어져 나온 거예요. 깨져서. 엑스레이, 저도 엑스레이를 봤어요. 와, 진짜 어떻게 넘어지면 저렇게 넘어질 수 있을까? 야, 이게 가능한, 가능한 건가 할 정도로 되게, 아, 이 위에일 정도로 이 살이, 그, 부러졌어요. 척추가 부러진 거예요. 사 번, 오 주, 사 번, 오 번 요추뼈가. 그래서 일단 입원을 하셔야 되잖아. 이거 허리 부러지면요, 솔직히 말해서 깁스도 안 되니까 답도 없어요. 바로 좀 일단은 좀 쉬시다가 좀 뭐 뭐 술도 좀 깨셔야 되고 하시니까 한, 한 삼 일인가 쉬셨다가 바로 이제 허리 수술을 들어가신 거예요. 그 뼈 조각 붙-, 뭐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못 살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이제 제거하고 그 실리콘인가 뭔가를 이렇게 단단한 걸로 채운다고 하더라고요. 레진인가 뭔가로, 시멘트인가? 그 의학용 시멘트가 있대요. 뭐 저, 저도 뭐 정확하게 명칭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단단하게 굳는 물질을 그 거기 보용, 그 만들어가 조형을 해서 거기다 붙여놓는답니다. 그래야 이제 그 기능을 다시 할 수 있으니까.
자, 수술이 끝나고 나서 이 주 동안 꼼짝을 못하게 해요. 이 주 동안 꼼짝을 못하게 해요. 허, 움직이면은 계속 허리 근육이 이제 허리가 이제 그 골절 부위가 자꾸 눌리니까 앞, 안 좋으니까 그 이거 복대하고서 가슴 보호대하고 그 그냥 누워 있거나 잠깐 앉아 있는 거는 괜찮게끔, 밥은 먹어야 되니까 <laughs> 그렇게 하고 한 이 주쯤 지나니까 이제 그때서야 좀 이제 조금씩 그 보행기 이거 그것을 그거를 하고서는 이렇게 좀 걸어 다니시더라고요. 자, 정산 시간이 왔어요. 근데 이분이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 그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네가 위임장 써줄 테니까 서류 떼와라. 알겠습니다. 위임장 썼어요. 그 자리에서 쓰고 신분증 받아가지고 제가 갔어요. 병원 원무과를 갔어요. 가서 요, 요 서류 그대로 떼온 거예요. 수술 확인서, 입퇴원 확인서, 입퇴원 확인서에 그 진단명 있잖아요. 허리 <laughs> 척추골절, 사 번 오 번 요추골절. 그리고 세부내역서, 진료비 계산서 딱 갖고 왔어요. 근데 이때는 제가 진단서를 일부러 끊었어요. 어, 그 필요가 해서 끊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총 이게 서류를 다 갖고 왔잖아요. 근데 그냥 있는 그대로 사무실에서 있는 그대로 쓴 거예요. 그 사고 내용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써고서 이렇게 해서 저 허리 사 번 오 번 요추가 골절이 되어서 수술 치료를 하였음. 이게 뭐 입-, 입원 며칠을 하였고, 뭐, 어, 며칠, 입원을 며칠을 하였고, 총 몇 월 며칠에 입원을 해서 몇 월 며칠에 퇴원을 하였음. 어, 이에 보험금을 청구합니다. 그거는 쓰고 맨 마지막 사인만 그분, 그, 그, 그분한테 가서 사인하세요. 이 내용 보시고 맞는지 확인하시고 사인하세요. 사인 딱 계좌 딱 보고 이분한테 지급된 돈이 나중에 계산, 나중에 제가 이제 보-, 계산기 막 때려봤는데, 아, 계산기 때릴 것도 없어요. 솔직히 저희 전산에 뜨니까 얼마 나오는지 삼천칠백만 원 나왔습니다. 삼천칠백만 원. 왜 그러느냐? 당연히 실비 나가야죠. 상해잖아요. 입원 치료했잖아. 거기다 수술까지 했어요. 돈이 얼마야? 엠알아이 촬영도 했는데 돈이 얼마야? 다 나갔습니다. 병원비가 육백 얼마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백만 원은 공제되죠. 왜냐면 구십 퍼센트니까. 어, 이백만 원 빼고, 아니다. 이백만 원이 아니지. 십 퍼센트니까 육십만 원인가 빼고, 육십만 원 빼고 나머지 다 나갔어요. 육십만 원 빼고. 두 번째로 뭐가 나갔느냐? 골절, 상해보험이 갖고 계셨거든요. 골절 진단비 나갔습니다. 그때 그거 골절 진단비가 백만 원짜리였어요. 백만 원 나가셨어요. 거기에 오 대 골절 진단비라고 있었어요. 어, 신체의 중심을 이루는 다섯 가지, 어, 다섯 종류의 중요한 뼈를, 뼈가 골절이 되면 나가는 오 대 골절 진단비라고 있습니다. 어, 요 이제 이 오 대 골절 진단비 다섯 가지 부위가 머리, 목, 등, 허리, 대퇴부 이렇게 다섯 가지 부위인데 허리 부러지셨잖아요. 네, 그거 이백만 원 나가셨어요.
그 다음에 골절 수술비 삼십만 원 있었어요. 나갔습니다. 오 대 골절 수술비 백만 원 있었습니다. 나갔습니다. 수술하셨잖아요. 허리 수술하신 거니까. 나갔잖아요. 여기에다가 입원 일당 하루당 삼만 원씩 두 달 입원하셨거든요. 삼, 육, 십팔, 백팔십만 원 나갔습니다. 근데 이거 다 합쳐도 뭐 한 대충 한 천, 천만 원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왜, 왜 삼천칠백만 원이 나갔다고 했냐? 제가 좀 전에 수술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죠. 붙일 수 있는 건 붙이고 쓸 수 없는 거는 떼내서 어떻게 한다? 새로운 보형물을 넣어서 고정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 새로운 보형물이 들어가는 순간, 즉 내 신체에 있는 내, 내, 순수하게 내 게 아닌 거. 보형물이라는 거는 외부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 외부적인 요인이잖아요. 내 게 아니잖아. 밖에서 누가 넣은 거지. 후유장애라는 게 남습니다. 후유장애. 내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그 후유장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나왔었습니다. 그때 당시만 해도. 뭐 다른 것까지 합쳐가지고 이십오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험금 이천오백만 원이 거기서 나갔어요. 대단하죠. 여러분들 보험금 있잖아요. 병원 가셔서 병원 가셔서 치료받는 거 있잖아요. 허투루 생각하지 마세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서 돈이 나올지 모릅니다. 어디서 돈이 나올지 몰라요. 기본적으로 다 받으셔야 돼요. 나는 권리를, 아니, 나는 의무를 행했어요. 내 의무는 뭐예요? 보험을 유지하는 의무, 보험료 따박따박 내는 거예요. 그럼 내 권리는 뭐예요? 내가 돈 냈으니까 내가 사고 났어. 돈 내놔. 보험금 받는 게 내 권리입니다. 잘 받으셔야 돼요.